안녕하세요. 포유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포유환율연구소 방송을 보고 댓글을 다신 분 그 내용인데 상당히 설득력도 있고, 어, 포유환율연구소도 어, 참고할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이 주제를 정했는데요. 댓글 내용이 어, 교수들이나 경제 전문가의 어, 무능함을 지적만 하지 말고 좀 구체적으로 환율이나 어, 경제 지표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것을 좀 어, 얘기해 주면 좋지 않겠냐라는 뜻에서 오늘 이 주제를 정했어요. 어, 대부분이 이제 결국은 뭐 자산시장에 실패하는데, 물론 전문가도 이에 포함되지요. 어, 시장 참여자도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아마 실패를 했지 싶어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펀드 매니저들의 펀드 자산 운용 실적을 보면 최근 일 년간 대부분 마이너스 나오니까, 어, 그거는 뭐 전문가 집단이지요. 경제 전문가도 소속돼 있고, 또 뭐 교수들의 그 자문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회의도 하고, 그래가지고 운용을 하는데 대부분 실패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그분들이 이제 근거가 부족한 거예요. 근거가. 전망을 하거나 투자를 할 때 근거가 설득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증권 전문가를 판단하는 기준, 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그 이런 전문가 집단의 지식을 얻는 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면 우선 유능한 전문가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정도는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유능한 전문가 판단 기준도 근거예요. 전망은 틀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근거가 확실하다면 일시적으로 전망이 틀리더라도 결국은 그 근거만 확실하다면 흔히들 사필귀정이라 하지요. 뭐 시간의 문제일 뿐 그 근거에 따라 시장은 움직이게 돼 있어요. 최근에 이제 포유환율연구소가 지난해 시월 이후 계속해서 뭐 구십팔 퍼센트 전문가와 반대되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다 망가진다고 하는데, 어, 그렇지 않다. 결국은 그 근거가 뭐냐라는 거죠.
결국은 실물 경제는 살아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실물 경제의 중심이 기업이잖아요. 기업이 지디피를 창출하고 기업이 상장기업 매출액과 영업실적의 그 직접 당사자니까, 그러니까 그 근거가 정확하기 때문에 제가 그 FOR 환율연구소 전망이나 주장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근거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근거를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차트를 많이 가지고 나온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근거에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어, 분명한 사실은 근거가 설득력이 없으면요, 전망은 실패해요. 그 다음에 투자에 실패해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좀 열거를 한 일곱 가지, 뭐 지면관계상 일곱 가지 정도지, 이 외에도 많이 있어요. 우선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화폐잖아요. 왜냐? 화폐를 가지고 경제활동을 해요. 그거는 가계도 기업도 국가도 그 기초는 화폐예요. 화폐는 교환수단이니까, 또 지불수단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화폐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대부분 이제 경제 전문가들, 증권 전문가들 화폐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요. 앞 시간에도 이제 교수들 능력을 제가 얘기를 하면서 화폐에 대한 이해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얘기를 하면서 교수들의 이제 평가라 하면 평가인데, 또 어떻게 받아들이면 교수들을 비난한다라고 뭐 인식할 수도 있지만은, 뭐 FOR 환율연구소 입장에서는 이제 시청자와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평가를 한 거예요. 교수들의 평가. 왜 우리 경제활동 참여자들은 뭐 가계도 기업도 국가도 마찬가지죠. 총통화에 기초해가 경제활동을 하는데 왜 경제학 교수들은 본원통화를 가지고 얘기하죠? 본원통화와 비례해가지고 총통화가 증가한다면 그거는 설득력이 있지만은 오늘날은 그렇지 않거든요. 금융시장이 발달하고 부동산 시장까지 투기 대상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그 본원통화와 총통화가 비례하지 않아요. 특히 미국 같은 데는 지디피 규모와 그 총통화 규모가 비슷해요.
그리고 미국 본원 통화는, 아, 총통화는 미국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국제무역에 의해서, 어, 무역할 때 주로 달러 결제를 하잖아요. 그게 미국 달러 표시 총통화예요. 그러니까 일전에 누군가가, 어, 총통화를 미국 밖에서 어떻게 우리가 인식해야 되느냐라는, 어, 질의도 있었던 것 같은데, 미, 우리 한국도 미국 달러 표시 무역을 하면 그 통화는 미국 엠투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대출을 받아가지고 뭐 또 달러 표시 대출 많아요. 그 뭐 중국 등도 마찬가지고, 우선 중국 상장 기업들이 달러 표시 그 채권을 발행하잖아요. 그러면 미국 본원 통화가 아닌 미국 총통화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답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우리가 경제 전문가나 증권 전문가가 본원 통화를 가지고 그 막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거다, 앞으로 부동산이 어떻게 될 거다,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근거가 부족한 거죠. 왜냐하면 경제활동은 총통화에 기초해가 하기 때문에 본원 통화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한국은행이 너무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부동산이 올라간다, 그 근거가 부족하다는 거죠. 총통화는 우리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이 은행에 대출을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주가가 올라간다. 이 논리는 설득력이 없는 근거라는 거죠. 그래서 근거를 제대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포유환율연구소 여태까지 이 얘기를 수없이 했는데 그분은 우리 구독자 질의, 왜 교수들을 비난하지 말고 그 구체적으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달라. 여태까지 늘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마 그분이 지난 한 이 년 동안 포유환율연구소 얘기를 계속해서 들었다면 뭐 이해를 할 텐데, 최근에 우리 연구소를 들었다면, 어, 방송을 들었다면 그, 어, 이해가 안 될 수 있겠어요. 어, 포유환율연구소가 이거 앞 시간에, 그러니까, 어, 방송 활동을 하기 초기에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통화는 본원 통화 아니다. 총통화다. 그러니까 총통화가 증가하는 원인을 알아야 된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 과정에 은행 대출 받으면 총통화 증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총통화가 어떻게 증가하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경제학 교수, 또 부동산 전문가, 증권 전문가는 그냥 유능하지 못한 전문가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또 그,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분들 얘기를 듣고 투자에 참여하면 실패하는 거죠. 금리도 마찬가지죠. 저희들이 여러 차례 얘기를 했어요. 기준금리가 아닌 시장금리가 중요하다. 시장금리도 국채금리도 중요하지만은 회사채 등급, A등급, B등급, 그죠? 그거 금리가 더 중요하다. 그래야 기업이 조달하는, 자금 조달하는 금리요. 그리고 기업 경영 실적에 영향을 주죠. 그리고 영, 또 매출액에도 영향을 주죠. 그러니까 그런 근거를 제대로 제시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근거를 제시하지 아니하고, 즉 시장금리에 기초해 가지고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 연준 내지는 한국은행이 정하는 기준금리에 기초해가 얘기하면 설득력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근거를 보면 유능한지 무능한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전망은 틀릴 수 있어요. 환율도 마찬가지예요. 환율은 두 나라 화폐 교환 비율이잖아요. 그럼 해당 화폐 가치 결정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워낙 이제 방대한 자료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그 화폐 가치가 무역도 하고, 그죠? 정책도 있고, 또 부동산 투자 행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이건 엄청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제가 뭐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또 소홀히 다루고, 또 이쪽 부분은 뭐 대학, 대학 교수가 할 수 있는 영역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대학 교수들이 이 환율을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이 화폐 가치, 즉 환율 결정 원리가 방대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도 뭐 모대학 K 교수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노출대가 있어서 얘기를 하는 것이지 그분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실제 예를 들으려고 하니 노출이 많이 되는 분을 예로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력도 모르는 대학 교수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노출이 많이 되면서 실력이 검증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나오는 근거 자료가 하나같이 설득력이 없다라는 거죠. 총통화 얘기를 안 하고 본원통화 얘기를 하고, 금리도 기준금리 얘기 중심을 하고 회사채 금리 얘기하는 거를 들은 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회사채 금리는 어렵단 말이죠. 어려우니까 언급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환율까지 반영될 수밖에 없잖아요. 왜? 기업이 환율에 기초해가 무역을 하는데 당연히 환율이 회사채 금리에 영향을 주죠. 근데 그분은 환율을 맨날 거꾸로 예상을 하니까 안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장금리 결정 원리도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근거를 보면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요. 뭐 그분이 아니라도 또 뭐, 뭐 신한은행인지 거기도 어떤 분이 금리 얘기하는데 회사채 금리 얘기 안 해요. 맨날 연준 기준금리 얘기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분 보면 아, 이분은 어, 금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판단할 수 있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유능한 전문가와 무능한 전문가를 구분해 가지고 그 여러분들의 그 투자 의사 결정을 할 때 참고를 해야 되죠. 지디피 성장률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 선행지표도 앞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그 교과서나 한국은행이나 또 아니면 경제연구소에서 제시하는 경기 선행지표는 그야말로 이론적인 경기 선행지표고, 기업이 실제 경제활동, 경영활동을 하는데 영향을 주는 경기 선행지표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 앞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고용이라는 거는 경기 후행지표로 다뤄요. 경제 전문가들이나 경제연구소, 경제학자들은. 그러나 실제 성장에 영향을 주는, 즉 소비에 영향을 주는 거는 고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고용이 되면 소비하잖아요. 현재 소비에도 영향을 주고 미래 소비에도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경기 후행 지표지만은 실제 지디피 산출을 할 적에는 그것이 경, 중요한 경기 선행 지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그 어떻게 그분들이 경기 선행 지표로 가지고 놀 때 경기 후행 지표로만 취급하느냐, 아니면 경기 후행 지표라고 하는 실업률이라든지 고용을 그 실제 경기 선행 지표로 다루느냐라는 거죠. 그거 보면 능력 알아요. 저 사람이 능력이 어디까지인지를. 그래서 제시하는 근거가 설득력이 있어야 되죠. 상식이에요. 이게 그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경제학자들이 잘 몰라요. 상식을 가정을 해버린다는 거죠. 왜냐하면 고용이 얼마나 중요한 소비와 그 다음에 기업 매출액 영향 요소입니까?
그런데 그걸 빼버린다는 거예요. 또 물가도 마찬가지예요. 물가를 인플레 쪽에만 자꾸 그 중요한 문제로 인식을 해버리면 기업 매출액을 제대로 몰라요. 그리고 기업 실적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균형적인 지식이라 해야 되는데 한쪽으로 편향된 지식을 가지고는 또 제대로 된 경제 전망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그 공자의 그 뭡니까 중용사상도 뭐 같은 거예요. 한쪽으로만 보지 말라라는 거죠. 양쪽 다 봐야 된다. 그래야 균형 감각이 생긴다라는 거죠. 또 과거 자료를 인용할 때도 뭐 그 대표적인 장단기 금리 역전되면 경기 침체다. 이런 식의 아까 접근은 과거에 그러면 장단기 금리 역전 원인이 뭐냐라는 거죠. 오일 쇼크냐? 아니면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냐? 그것도 아니면 뭐 이천팔 년부터 부동산 발 금융위기가 원인이냐? 그 원인을 체크하지 않고 지금 장단기 금리 역전과 동일하게 비교를 해버리면 오판이 일어나죠. 결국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도 그런 얘기예요. 어, 앞에 그 댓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우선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교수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돼야 되고 경제 전문가 평가하는 기준이 돼야 된다는 측면에서 제가 어, 그분들을 평가를 한 겁니다. 비난을 한 것이 아니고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FOR YOU 환율연구소는 근거를 제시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인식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한 얘기 그렇잖아요. 본안통화 중심으로 하지 마라. 총통화가 중요하다. 금리는 기준금리보다 시장금리가 중요하다. 환율은 두 나라 화폐 교환 비율이므로 해당 화폐 가치 결정 원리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며칠 전에도 한 얘기가 그 뭡니까? 일종의 고용이죠. 고용 서프라이즈. 그때부터 환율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왜? 실물 경제가 완전히 다른 게 나오는 거예요. 경제 전문가들 생각하고. 침체라고 했는데 아닌 것으로 확실히 결론이 나는 순간이란 말이죠. 고용 서프라이즈는. 그러니까 이제 그 환율이 올라 버리는 거예요. 쉽게 하면 미국이 문제가 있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고용을 보니 미국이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미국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오판을 한 거야.
미국이 문제가 있는 거로 생각한 거예요. 영 점 일 퍼센트 성장할 줄 알았는데 FOR YOU 환율연구소대로 일월 소비로 보니 이 퍼센트는 나올 것 같다. 최하로. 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외환시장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FOR YOU 환율연구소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분은 비판만 하는 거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송도 자꾸 있는 그대로만 들을 것이 아니라 왜 FOR YOU 환율연구소에서 이렇게 얘기하는지 또 그 비판을 하면서 어, 평가죠. 평가를 하면서 동시에 하는 얘기를 같이 들어야 돼요. 평가만 하지 않잖아요. 그 왜 문제가 생기는지도 얘기한다니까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뭐 그거에 상당히 의미 있는 댓글이라 돼 가지고 일단은 그런 분들이 많을 테니까 저는 제, 제대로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데, 즉 금리 결정 원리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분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초 지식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떤 의미 있는 얘기다. 어, 얘기를 하다가 조금 말하는데 또 주가 지수 뭐 여러분 전망에 관심이 많잖아요. 주가 전망에도 관심이 많고 대부분 성장성만 얘기한다는 거죠. 근데 수익성도 함께 점검해야 된다. 이 얘기도 했어요. 제가 대우그룹이 삼 대 재벌까지 성장을 했어요. 성장성이죠. 그런데 수익성이 수반이 안 되니까 파산해버린 거죠. 어, 나이가 드신 분은 다 알 거예요. 지금 마찬가지예요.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예요. 성장성만 강조한 거예요. 근데 수익성이 수반되지 않으니까 주가가 큰 폭 하락해버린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도 동일하다고 봐요. 제가 엘엔솔은 팔아라. 왜? 성장성은 인정한다. 그런데 마진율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고평가되고 포스코 홀딩스를 제가 매수하라고 한 십오 일, 이십 일 전에 얘기했단 말이죠. 엘엔지, 엘엔솔은 오십만 원 넘은 이후에 하락하면 매도하라고. 왜? 수익성이 수반 안 된다라는 거죠. 에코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얼마나 많은 그 성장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수익성이 수반되지 않으면 이게 수익성 수반되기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 을이잖아요. 전기차에서가 갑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 전기차 회사가 제대로 그 수익을 내지 못하면 그 을은 뭐 이차 전지 회사지요. 을은 판매를 많이 해도, 즉 납품 금액이 많더라도 수익성이 수반 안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게 성장성은 인정하지만은 수익성은 인, 뭐 제가 인정하기가 어렵다. 지금 예를 들어서 이차 전지와 관련된 회사가 이제 전기차 회사인데 희비가 엇갈릴 거예요. 앞서 시장을 뭐 장악한 뭐 테슬라, 또 뭐 자동차 업계에서도 도요타라든지 벤츠라든지 독일 자동차 삼 사들이 다 그런 회사들이죠. 그런 회사와 그렇지 못한 회사는 전기차 시대에도 똑같을 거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기차는 진입이 쉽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부품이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입이 쉽단 말이죠. 진입이 쉽다라는 얘기는 경쟁이 치열할 수 있다는 얘기고 마진율이 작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차전지도 마진이 낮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장성만 따지면 결국은 당한다. 수익성도 함께 보자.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수익성이 수반된다는 거예요. 예? 성장성도가 수익성을 다 갖췄다는 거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죠. 성장성도 갖췄고 수익성도 갖췄다는 거죠. 다만 지난해 초에 제가 부정적으로 얘기를 한 이유는 그 당시 주가를 설명할 정도의 수익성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정을 받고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테슬라 한 육십 퍼센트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천이백 불 할 때 사백 불까지도 염두에 둬야 된다. 근데 칠십 불까지 빠지니까 이거는 매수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수익성이 수반된 함께 점검을 한다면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제가 포스코홀딩스는 매수, 엘엔솔은 오십만 원 넘은 다음에 하락 국면에서 그 매도 쪽에 배팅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이길 거다. 지금 가시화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금리도 국채도 중요하지만 회사채는 더욱더 중요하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은 어 댓글 다신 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나 어 FOR You 환율연구소는 교수들이 무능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왜 무능한지도 얘기를 했다. 그 얘기는 여러분들이 느끼지는 못하지만은 그 판단 기준은 알려줬다라는 거죠.
지금 일 번부터 칠 번까지가 판단 기준이죠. 유능한 전문가를 어떻게 판단하느냐를 얘기했어요. 왜? 전망은 모두가 실패할 수 있다. 그러나 근거만 확실하다면 시간이 가면 이긴다. 그것을 누가 보여줬어요? FOR YOU 환율연구소가 지난해 시월부터 줄기차게 미국 경제 살아있다. 그러면서 고용에 대해서 얘기 여러 차례 했어요. 그리고 물가도 적당한 물가는 상장기업 성장에 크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또 고용이 증가하고, 그러니까 서로 상승작용을 한다. 지나치게 물가가 높은 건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 근원 물가 기준으로 사 퍼센트 정도 되고 유가만 팔십 불 이내에서 안정된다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그런 것이 이제 근거예요. 근데 그 근거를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차원에서 오늘 이 주제를 정했으니까 늦었지만 뭐 함께 어, 비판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있는 그 방법까지도 근거까지 제시하고 있으니까 그 방송을 들을 때 좀 여러 번 들으면서 여러분 스스로 느껴야 됩니다. 이게 제한된 시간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또 인식하기에 따라서는 비판만 한다라는 식으로 어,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FOR YOU 환율연구소는 비판 내지는 평가만 하는 것이 아니고 뭐 근거도 함께 제시하고 있으니까 여러 차례 들어보면 여러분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